당신은 편의점에 왔다. 무엇을 고를 것인가? 일 번 꼬깔콘, 이 번 코레밥. 꼬깔콘을 고르신 분, 패배, 패배, 빼빼빼빼빼. 날씨가 무척 덥다. 이때 생각나는 아이스크림은? 일 번 소프트, 이 번 하드. 소프트, 패배, 패배, 느. 썸그 아이스크림의 맛은? 이 번 딸기, 이 번 초코.
도착했다. 뭐부터 할 것인가? 일 번 식기, 이 번 먹기. 냠냠냠냠냠냠.
워터그린 고르신 분, 패배, 패배, 네. 크크. 비러블로 게임이 모두 끝났다. 여기까지 살아남으신 분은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가기.